자, 반갑습니다. 오늘 만들 가루쿡은 바로 어, 네루네루 새로 나온 것 만들기입니다. 네, 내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불 끄겠습니다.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위, 가위로 주둥이를 잘라줍니다. 자, 잘라줘. 이거 가위, 아씨. <laughs> 뽑기 상품 자른 건데. 자, 어쨌든 간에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엽니다. 그 다음에 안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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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구부러져 있습니다. 머리카락 왜 들어가 있지? 쭈꾸미가? 자, 펴주고. 빵꾸 난 거 아니야 또? 어. 자, 떼줍니다. 자, 떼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숟가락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플레 먹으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두 가지 다 꺼내줍니다. 두 개 다, 따따따따따따따따 두 개 다 꺼내줍니다. 그 다음에 알약. 저번에 먹었던 거랑 비슷한 게 존나 딱딱한 거 아니야 이거? 씨브롤? 아, 아 계속 씨브롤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죄송합니다. 예, 욕한 게 아니고요. 예, 욕한 거 아닙니다. 자, 이거, 아, 좀 딱딱한데 이거? 돌덩이 그건데. 자, 어쨌든 간에. 자, 보자. 그러면은 두 가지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졸라 저번에 제가 먹고 이빨 부서질 뻔했던 거, 요거, 요거랑 그 다음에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어. 자, 일단 만들어 볼게요. 자, 첫 번째로 섞어야 되는 거는 우리 플릴님께서 초콜릿 스무 개 감사합니다. 따로 감사합니다. 룰룰룰룰룰룰룰. 제가 뭐 하는 게 있어가지고, 예, 자, 정립해드리고, 어? 예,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간다. 자, 일단은 뭐 섞어야 되냐면, 보라 색깔, 파랑 색깔, 자, 보라 색깔 물 한 번, 그 다음에 파랑 색깔 넣고, 물 한 번, 그 다음에 노랑 색깔이 어디 있어? 아, 이거구나. 아, 우리 부산 꼬맹이님께 초콜릿 다섯 개, 오십 개, 아, 오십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래쿡, 초코, 초코. 그 다음에 그네님 초콜릿 이 스무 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기분 좋고, 감사합니다. 예. 자, 내 눈에는 먹어야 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자, 물 한번 넣고. 뭐야, 이게? 일단 그냥 만들어 볼게요. 어. 자, 우리 패시님께서 초콜릿 다섯 개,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어, 보라 색깔 가루를 먼저 넣고. 뭐야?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랑 이거는 소스 같은 거고.
이거는 요쪽. 이것도 요쪽. 이거 두 개는 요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펩시 초코 다섯 개 또 감사합니다. 아, 다섯 개 감사합니다. 자, 자, 꼴리는 대로 그냥 만들겠습니다. 자, 일단은 물을 퍼요. 아니, 이걸 넣어요. 일단 이걸 넣어요. 예, 이거를 이걸 넣어요. 이거 먼저 넣어요. 넣은 다음에 이걸 넣고 물을 한 번 넣는 거야, 두 번 넣는 거야? 한 번 넣는 거겠죠? 한 번. 색깔이 누래졌는데? 누란 거 맞아요, 이거? 색깔이 왜 누렇지? 어쨌든 간에 걷어줍니다. 예. 색깔이 왜 누렇지? 음, 뭐 멜론 냄새가 나는데요? 자, 색깔 누렇게 해졌습니다. 호박죽 같네요. 자, 일단 누렇게 만들어주시고, 아, 누렇게, 예. 보라색 가루 넣었죠, 제가? 네, 보라색 가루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파랑색 가루, 파랑색 가루. 어, 계란 노른자 같다고? 자, 파란색 가루 넣어주시고요. 오, 파란색 색깔 좀 이뻐요. 보이시죠, 색깔? 색깔 참 이쁜 것 같아. 그 다음에 물을 또 한 번 넣어줍니다. 쭈르륵. 오! 퓨전! 하! 자! 어, 퓨전 초록색으로! 병신! 초록색으로! 안녕하세요. 초록색으로! 아! 아, 와사비! 자, 와사비 색깔. 연두색이 됐죠? 자, 완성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 주황색깔 가루. 이건 좀 맛있을 것 같아. 두 가지 맛을 한 번에 느낄 수 있으니까 더 좋게, 더울 것 같아요. 예. 자, 주황색 가루 넣어주시고요. 아니야, 욕 안 했어. 변신이랬어요, 변신. 자, 물 넣고 한번 슈르륵. 오, 보라색. 오. 자, 보라색깔. 오. 자, 섞어주시고. 자, 두 번째 가루.
간다! 빨간색인가? 어, 흰색인데? 자, 넣고 병신! 아, 물 안 넣었다. 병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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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홍 색깔로. 와우. 분홍 색깔, 분홍 색깔. 오, 완전 이쁜데? 오, 분홍 색깔로 완성되었습니다. Wow. It's incredible. Wow, amazing. Wow, 두 가지 색깔 완성. 요, 지린다, 지려. 색깔 상당히 이뻐요. 자, 그 다음에 이 가루, 이 가루를 뜯어주시고 쭉쭉쭉. 저 좀 먹기 두려운데 분홍 색깔은 멜론 향이 나는데, 멜론? 자, 먹어보겠습니다. 네루네루. 자, 자, 일단 첫 번째 만든 네루네루는 요렇게럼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로 만든 네루네루 알약. 오야, 이거 왜 이렇게 흐물흐물 거리니? 자, 요렇게럼 생겼습니다. 어, 이거 별로 맛 없을 것 같아. 자, 네루네루 만들기 끝! 먹는 건 생방송!